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모네즈 airdrop이에요. 3,000명 한정하여 30 MONES 달러 코인을 airdrop하네요. 3,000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UI와 함께 게임에 관한 정보가 있네요. 캐릭터도 이쁘고 길드 전쟁도 기대해볼만 하네요. 로드맵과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모네즈 airdrop 시작해볼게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스타트 버튼 눌러주세요. Airdrop에 관한 간단한 정보를 읽어주세요. 2월 15일에 종료하니 놓치지 마세요. Submit detail을 눌러주세요. 그룹 채널과 공지 채널에 가입하고 체크를 눌러주세요. 디스코드 채널에 가입하고 자신의 디스코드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트위터를 follow하고 자신의 트위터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고정된 트윗을 리트윗하고 좋아요, 태그 3명을 적은 다음 리트윗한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모네즈 RPG airdrop 해시태그도 같이 입력해주세요. 페이스북 가입하고 자신의 페이스북 아이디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페이스북에 airdrop post를 좋아요 누르고 태그 3명을 응원글과 함께 입력해주세요. 메디움에 가입하고 Done을 눌러주세요. 메타마스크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아발란체 체인을 확인해주세요. 축하합니다. 30 MONES 달러 airdrop 응모 완료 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